안녕하세요. 오늘은 삼십 대 여성 지혜님이 꾸신 고속도로와 관련된 꿈 이야기를 들려드리고 그 꿈이 어떤 의미를 가지고 있는지 함께 알아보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삼십 대 여성 지혜님은 어떤 꿈을 꾸셨을까요? 그리고 이 꿈은 길몽이었을까요? 흉몽이었을까요? 함께 삼십 대 여성 지혜님의 꿈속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삼십 대 여성 지혜님은 꿈속에서 운전대를 잡고 끝없이 펼쳐진 고속도로를 달리고 있었습니다. 하늘은 맑고 푸르렀고 햇살이 차량 앞유리를 따뜻하게 비췄습니다. 도로는 넓고 곧게 뻗어 있었으며 주변에는 다른 차들이 거의 보이지 않았습니다. 삼십 대 여성 지혜님은 미끄러지듯이 부드럽게 앞으로 나아갔습니다. 그런데 이상하게도 아무리 달려도 풍경은 변하지 않았습니다. 끝없이 똑같은 도로와 똑같은 하늘, 똑같은 나무들이 반복될 뿐이었습니다. 속도계는 계속해서 시속 백 킬로미터를 가리키고 있었지만 마치 제자리에 멈춰있는 듯한 기분이 들었습니다. 삼십 대 여성 지혜님은 창밖을 내다보며 길가에 있는 이정표를 찾아보려 했습니다. 하지만 어떤 이정표도 보이지 않았고 방향을 알려주는 표지판도 없었습니다. 어디로 가야 할지, 지금 제대로 가고 있는 것인지 알 수 없었습니다. 점차 마음속에 알 수 없는 불안감과 답답함이 차오르기 시작했습니다. 라디오를 켜보았지만 아무 소리도 들리지 않았습니다. 휴게소나 톨게이트 같은 익숙한 시설도 전혀 나타나지 않았습니다. 마치 이 고속도로에 자신만 홀로 남겨진 듯한 외로움이 밀려왔습니다. 삼십 대 여성 지혜님은 속도를 늦춰볼까도 생각했지만 왠지 모르게 계속 앞으로 나아가야 할 것 같은 강박감에 사로잡혔습니다. 핸들을 꽉 잡고 더욱 힘껏 가속 페달을 밟았습니다. 하지만 속도는 여전히 백 킬로미터를 넘지 못했고 풍경은 그대로였습니다. 점점 지쳐가던 순간 저 멀리 지평선 끝에서 희미한 빛이 보이기 시작했습니다. 빛은 점점 더 선명해졌고 고속도로의 끝에서 새로운 도시의 불빛이 반짝이는 것이었습니다. 삼십 대 여성 지혜님은 희망을 느끼고 마지막 힘을 다해 가속 페달을 밟았습니다. 도시의 불빛은 점점 더 가까워졌고 마침내 고속도로가 끝나는 지점에 다다랐습니다. 눈앞에는 번화한 도시의 입구가 환하게 열려 있었습니다. 알 수 없는 안도감과 함께 새로운 시작에 대한 기대감에 벅차오르며 꿈에서 깨어나셨다고 합니다. 깨어난 후에도 왠지 모르게 중요한 갈림길에 서 있는 듯한 기분과 함께 앞으로 나아갈 힘이 생긴 듯 했다고 합니다. 삼십 대 여성 지혜님의 꿈은 끝없이 펼쳐진 고속도로를 달리지만 풍경이 변하지 않고 결국 새로운 도시의 불빛을 발견하는 다소 상징적인 내용입니다. 이 꿈은 삼십 대 여성 지혜님이 현재 인생의 중요한 단계에서 정체감이나 불확실함을 느끼고 있지만 꾸준히 노력하면 결국 새로운 기회와 목표를 발견하고 성공적인 결과를 맞이하게 될 것임을 암시하는 길몽으로 해석될 수 있습니다.
꿈속에 끝없이 펼쳐진 고속도로는 삼십 대 여성 지혜님의 현재 인생 여정 혹은 미래를 향한 목표 지향적인 삶의 방향을 상징합니다. 도로는 넓고 곧게 뻗어 있지만 풍경이 변하지 않는 것은 현재 삼십 대 여성 지혜님이 노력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겉으로는 큰 변화나 성과가 보이지 않아 정체되어 있다고 느끼는 심리를 반영합니다. 혹은 현재의 노력이 방향성을 잃고 헛돌고 있다는 불안감을 나타낼 수도 있습니다. 제자리에 멈춰있는 듯한 기분과 이정표의 부재는 삼십 대 여성 지혜님이 현재 자신의 목표나 방향성에 대해 확신을 가지지 못하고 있거나 자신이 나아가고 있는 길이 맞는지에 대한 의구심을 품고 있음을 의미합니다. 주변에 다른 차가 거의 없는 것은 고립감이나 혼자서 모든 것을 감당해야 한다는 부담감을 나타낼 수 있습니다. 하지만 계속해서 앞으로 나아가야 할 것 같은 강박감은 삼십 대 여성 지혜님 안에 내재된 강한 의지와 추진력을 보여줍니다. 이러한 강박은 현재 상황에 대한 불만족을 통해 변화를 추구하려는 잠재적인 욕구를 의미하기도 합니다. 꿈의 중요한 전환점은 지평선 끝에서 발견한 희미한 빛과 새로운 도시의 불빛입니다. 이는 삼십 대 여성 지혜님이 현재의 정체감을 극복하고 새로운 목표나 기회 혹은 원하는 성과를 발견하게 될 것임을 암시합니다. 도시는 성공, 번영, 새로운 시작 등을 상징하며 불빛은 희망과 명확한 방향성을 의미합니다. 고속도로의 끝에서 새로운 도시를 만나는 것은 현재의 노력이 결국 결실을 맺고 다음 단계로 나아가게 될 것임을 보여줍니다. 결론적으로 삼십 대 여성 지혜님의 이 꿈은 현재 삶의 정체감이나 불안감을 느끼지만 꾸준한 노력과 인내를 통해 결국 새로운 기회와 성공을 맞이하게 될 것이라는 매우 긍정적인 길몽입니다. 이 꿈은 삼십 대 여성 지혜님에게 지금 겪고 있는 어려움이나 답답함은 일시적인 과정일 뿐이며 포기하지 않고 나아가면 반드시 밝은 미래가 기다리고 있다는 희망적인 메시지를 전달하고 있습니다. 앞으로 삼십 대 여성 지혜님의 삶에 새로운 빛과 성장이 가득하길 바랍니다. 유익한 정보였다면 유튜브 구독, 알림 설정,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나는 매일 꿈을 꾼다 였습니다. 감사합니다.